와씨, 휠 먹었네 이거.
Oh, God.
야, 씨, 빔, 하, 큰일 났다 이거. 야, 이거 곡괭이질 좀 해가 튀기면 안 돼.
이제 산소로 달아야 되겠을 텐데.
산수 전에.
없지, 가가야 되지. 근데
아하, 아, 네, 환장하겠네 진짜.
휠은 이걸 뭐 한마는 때려가 안 받아지고 산소로.
예.
반갑습니다. 유튜브 손기사입니다. 예, 오늘은 말이죠, 이 타이어 굴삭기는 펑크가 나면, 예, 이제 타이어 펑크가 나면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, 뭐 아시는 분이야 당연히 아시겠지만, 이제 막 배우려는, 예, 우리 굴삭기 기사님들, 그리고 이 굴삭기가 관심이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시는, 예, 우리 초보 기사님들, 예, 그런 분들은 아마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이게 별거 아닌데 막상 이 펑크가 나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모릅니다. 예, 초보 기사님들은 별거 아닌데 알아두면, 예, 자기가 이제 나중에 장비를 하게 되면 어떤 장비를 몰 줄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타이어 굴삭기는 타이어기 때문에 펑크가 주로 납니다. 현장에 일하다 보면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빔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걸 폭을 잘못 생각해서 막 다녔더만은 모서리 빔 있죠, 모서리 빔. 예, 빔에, 빔이 이렇게 뾰족하지 않습니까? 거기에 이제 살짝, 예, 살짝 닿였는데 땅! 예, 파스가 났습니다. 예, 이제 타이어가 빵꾸 났거든요. 예, 이거를 지금 타이어를 지금 또 튜브를 바꾸든가, 예, 떼워야 됩니다. 지금 상황이. 예, 타이어 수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출장, 예, 출장식으로 와서 이제 타이어를 교체를 하시는 분, 아니면 제가 직접 그 대형 이 빵꾸를 취급하는 빵꾸집, 예, 그런 데를 가서 제가 직접 가는 방법도 있는데, 예, 웬만하면 이 출장을 다 부릅니다. 출장. 이 굴삭기가 뭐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, 그렇게 쉽게 쉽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서 웬만하면 이 다 출장을 부르거든요. 출장 빵꾸. 그러면 이제 딱 바로 오십니다. 와가지고 딱 이제 막, 예?
빵꾸를 딱 떼어줍니다. 예, 그런 데 가야 되지. 일반 승용차 뭐 신발보다 싼 곳, 예? 뭐 그런 데 가면 멱살 잡힙니다. <laughs> 지금 일하는 도중에는 못하고, 예, 일 마치고 아니면 점심시간, 예, 요 시간을 통해서 빵꾸를 떼어야겠죠.
예, 요 삼날 쪽 뒷부분이 빵꾸가 났습니다. 요래 보면 잘 티가 안 나죠. 근데 빵꾸가 나면 요 지금 고무 저 링이 조금씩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이래 얼추 봤을 땐 잘 모릅니다. 발로 한번 툭툭 차면 티가 나죠. 예, 발로 한번 차보면, 예, 소리도 틀리고, 빵꾸 났는 거는 약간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타이어도 막 움직이고. 와, 씨, 휠 먹었네, 이거. 야, 씨. 하, 큰일 났다, 이거. 사장님, 이거 휠 없지요? 야, 조졌다, 이거. 야,
뭐, 작업, 작업하다 되나? 다음에 시간 남으면 해야 되지. 오늘 빵꾸 때.
이거 빵꾸가 안 떼질 거 아니라.
아, 가만히 있어봐.
야, 씨, 이거 곡게이지를 좀 해가 씹으면 안 돼?
이거, 산소를 달아야 되지 싶은데.
산수 없잖아요.
없지, 가가야 되지.
야, 이거, 이렇게, 와, 이게 이렇게 먹었네. 아, 씨. 이 옆을 다 찢어 먹었네. 아, 씨, 이거 휠, 휠 때문에. 아, 네, 환장하겠네, 진짜.
휠은, 이거 뭐, 오 한마리 때려가 안 받아지고, 산소로.
예. 사장님, 그러면, 또, 사장님, 저, 저, 거기 사무실에 산소 있어요.
어. 산소 있지.
타이어 안에 있어요. 얼마인데요?
똑같아, 자연은 있어.
야가 이거, 야가 이거 다 긁어 먹었다, 야가.
그래, 맞아. 이게 돌았어, 계속.
예.
그래, 주보도 못 쓰고 다 못 쓴다. 그럼 내 가가가, 싣고 가가, 이거 바라가, 그자, 뭐, 오케이 하려면 그래 해야 돼.
어,
시간이 걸리도. 같이 한번 가볼래요?
어, 같이 가있다. 예, 예.
어, 이거 실어가.
예. 별수 없지, 뭐, 해야지, 뭐. 야, 근데 타이어 좀 아깝다. 씨.
야, 피 됐다. 됐지?
됐어요. 어, 지금 바라시 잘 됐, 바라시 잘 됐는데 뭐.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예, 이렇게 해서 타이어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예, 아까 거기까지도 갈 필요가 없습니다. 갈 필요가 없는데 튜브만 바꾸고 튜브만 때우고 갈아 끼우면 끝이거든요. 예, 여기서 바로 작업이 다 끝납니다. 하, 원래 같으면 이거 간단하게 끝나는 거를 어, 또 속상하네요. 뭐 하다 보면 뭐 일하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조금 더 신경, 앞으로 좀 더 신경 써서 예, 작업을 좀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소고기 한번 먹었네. <laughs>